서상을 신장으로 접수하고 짧은 기간에 지능화, 경량화가 높은 수준에서 실현된 현대적인 전투 함정들을 훌륭히 건조한 데 대하여 평가하셨습니다.
중앙티비는 지난 이천십삼 년 시월 김정은 제일 비서가 해군 기동훈련을 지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김정은이 승선한 함정은 레이더 추적을 피할 수 있는 전형적인 스텔스 형상입니다.
최첨단 군사과학기술 성과들이 도입된 우리식의 전투 함정들을 새로 건조했습니다.
바로 이 함정이 북한의 비밀병기인 파도 관통형 침투정이라고 군 당국은 밝혔습니다.
기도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함정들의 높은 기동력과 타격
명중탄을 날리며 맹렬히 돌진하는 모습이 뻔히 보이는 것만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해 삼월 북한은 유사한 형태의 함정을 공개하면서 바다의 드론, 즉 무인 전투함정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지능화가 높은 수준에서 보장된 함선은 항해와 사격 조종을 비롯한 모든 전투 행동을 자동적으로 할 수 있으며.
북한 주장이 맞다면 유인, 무인 파도 관통형 침투정을 동시에 개발했다는 얘기입니다. 북한의 파도 관통형 침투정은 최고 시속 구십 킬로미터에 어뢰와 함포로 무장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은밀하게 우리 함정에 접근해 어뢰로 공격하거나 서해 도서에